충분한 거 아닌겨 3개월 연애가 제일 짧은 지안이야 제일 길게 해본 연애가 1년 제일 짧은 건 14일 연애해본개린이야 <laughs> 1250일 가량 연애한 장기 연애 1원 고수 민정이야 가장 짧게 해본 연애는 두 달인 규태야 <laughs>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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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일단 장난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야. 친구처럼 연애를 음. 하는 편이라서. 근데 꼭 내가 장난을 많이 친다고 해서 내가 뭐 연애를 못한 것도 맞아. 아니고. 데이트하거나 할때 너무 진지하면 또 재미가 없잖아. 아 약간 뭔 말만 해도 선비처럼. 아, 어. 네. 그거는 그렇습니다. 또 싫어. <laughs> 이렇게 어. <된> 그건 <laughs> 너무 싫어. 내가 무슨. 거기 가서 광대짓 타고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뭔가 음. 그러니까 음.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 되게 진지하게 생각하고 아. 나랑 오래 만나고 싶구나라는 아. 걸 느낄 수 있잖아 진지한 타입이 조금 더 음. 나만 재밌는 진지한 타입 음. 어렸을 땐좀 이렇게 무뚝뚝하고 음. 장난기 없는 남자가 약간 이상형이었어 약간 내가 옆에서 여기가 무뚝뚝하면 내가 웃기면 되는 거잖아 솔직히 아. 내가 옆에서 재롱 깔고 내가 장기자랑 할게 그러면 옆에서 그 약간 재밌는 얼굴 로 이렇게 그냥 귀엽다는 듯이 이렇게 웃어주는 약간 그런 거 나랑만 노는 게 제일 재밌는 사람. 맞다. 아니다! 그렇다! 아니다. 왜 이거 아니다? 이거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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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아니야? 나는 술을 좋아하는 타입이어서 어. 상대가 나보다 술을 못 마시면 네. 근데 상대가 그 술자리에 앉아서 짠을 음. 쳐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 어, 어, 그 자리 어, 어, 어. 지켜주는 거 잘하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이면 가능하다. 아 어. 어, 아닌데? 쉽지 않아? 셨지 않아? <laughs> 한 명은 술을 마시러 가는 걸 너무 좋아해. 술자리 자체를 너무 즐겨. 아. 근데 한 명은 술자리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한 명은 왜 나가는지 이해를 못하고 하나는 왜 막는지 이해를 못하니까 매일 싸우더라. 내가 뭐 학생이나 이런 회식을 가서 광대가 되는 모습을 이해를 하지 못하더라고. 음... 그래서 그거에 때문에 이제 의견 충돌이 많이 생겨서 헤어진 경우도 있었어. 나는 약간 술지니까 술을 잘안 먹고 만약에 뭐 애인이 엄청 술을 좋아한다 이러면 사실 부딪힐순 있어. 그래서 좀 서로간에 어떤 합의점, 아, 합의점을 어. 도출해내면 좀 괜찮지 않을까? 그 둘다 술을 좋아했어서 어. 끝까지 마셔본 적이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술은 상대의 단점을 조금 더 빨리 볼수 어, 있는 기회를 어. 제공하는 거라고 해야 되나? 어, 어. 그... 아니다! <laughs> 어, 이건 나니 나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많이 만났던 응, 응. 편이라, 그냥 상대방의 마음이 나 같지 않더라도, 응. 내가 항상 좀 이렇게 노력하고, 내가 많이 좋아하고 이러면, 언젠가 상대방의 마음도 좀더 나에 대한 마음을 열고, 타 타게 맞춰지는 경우가 좀 있다. 아, 어, 맞아. 그런 것 같아. 난좀 집착해줬으면 좋겠어. 아. 그거에 어. 대해서 내가 너무 부담스럽다 그러면, 부담스러워 하고 조, 조율해 나가면 되는 건데, 어. 아예, 아예 나한테 땅땅땅 무관심이 <laughs> 이렇게 돼버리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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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해 이랬어. 내가 내가 너무 좋아했던 그전 애인 분이 있었는데, 음. 내기이가 너무 깊으니까 그 사람에 비해서 내가 계속 관심을 표하고 했는데 그사람에 부담이었던 거야. 음. 잠수를 탔어. 아, 그게 14일. 1사일 근데 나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음. 약간 마음의 크기가 너무 차이가 나면, 짝사랑이랑 별반 다를 게 없다고 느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어. 근데 짝사랑은 그 사람은 동의를 안한 거잖아. 응, 응. 어쨌든 연애를 한다라는 건 상대방도 동의를 한 거니까 그럼 상대방도 그래도 마음을 열려는 노력 정도는 하지 않을까? 어, 맞아. 그러니까 짝사랑은 노력을 안 해도 돼. 어. <웃음> <웃음> 사랑을 노력한다는 게우리눈이 그렇다. 드디어 왔네. 마지막. 이건 정말 아니라고 생각해. 맞아, 나도 100% 어. 보증할 수 있어. 왜냐면 너 기분파야? 아유, 정말? 난 기분파가 아니지만, 기분파 오모하지만 기분파 참습니다 네. <laughs> 헤어짐의 사유까지는 가진 않던데, 그래도 아. 약간 마찰이 있긴 하더라고. 왜냐면 마찰까? 나는 확 빡치고 확 갈았는데, 남자친구는 슬슬슬슬슬슬 빡치고 슬슬슬슬슬슬 푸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얘가 빡치면 풀리지가 않으니까 나는 집에 가고 싶고. 내가 아. 확 빡치면 얘는, 어, 얘는 갑자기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이 들고. 이런 좀 아. 마찰이 있기는 하더라고. 기본파와기본파가 만나면 어떻게 돼? 안 만나봐서 모르겠는데 내가 한번. 만나보 그냥 <laughs> 얘기해줄게. <웃음> 이게 연애라는 거 자체가 이제 두 사람이. 맞춰서 <laughs> 가는 <가야 될> 건데 <laughs> 이렇게 아, <맞춘> 맞춰서, <laughs> 맞춰서 맞춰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laughs> 그, 근데 상대방의 뭔가 마음을 헤아리지 않고 음. 자기 마음대로 행동을 하면은 난 너무 피곤해 그런 연애 하고 싶지 않아 맞아 괜히 내 감정을 소모하면서까지 그렇게 연애를 해야 되나 생각이 들어 그래도 기분 파는 말 그대로 확 올라간 만큼 음. 확떨어지게지 떨어져 그래서 떨어지는 그 포인트만 맞추면 돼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느낀 건좀 아가 다루듯이 하면 된다 아, 아. 약간 얘가 조금만 기분 안 좋아 보여도 어? 무슨 일인가? 내가 뭐 음. 실수했나? 이거 자체가 가스라이팅의 어. 시작이라니까? 난 눈치 보는 게 너무 싫어 음, 음. 왜 연애하면서 눈치를 봐야 되는지 모르겠어 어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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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휴 요요요 좋아요? 어 어휴 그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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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뭐어 초콜릿 아뾰뾰뾰뾰뾰뾰뾰 그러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풀고 나면 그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 지영 너왜 24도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안, 안 했어? 아나 지금 하려고 딱. 내가 했겠다. 저번에부터 해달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지금 딱 할. 아니 왜안 했냐고. 어. 우리 헤어져. <laughs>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니 헤어져. <laughs>